안녕하세요. 저는 그 에스엠씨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서민석입니다. 저희 회사는 오링을 만드는 이십오 년 된 회사입니다. 소재는 충남 아산에 있습니다.
아, 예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그 오링이 그 우리 그 산업에 꼭 필요한 건데 오링의 원 소재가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나요?
오링이라고 하면은 합성고무와 뭐 실리콘 크게 뭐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.
그럼 그 오링을 지금 납품하는 데는 어디 일 차 벤더로 하나요? 뒤에 뭐 이 차 벤더로 하나요?
네, 저희는 그 삼성전자, 엘지전자, 백색가전 쪽에 이 차 벤더로서 납품을 하고 있고요.
로하스 인증도 받았고 또 수출도 지금 계획 잡고 있고 국내 모든 산업에 들어가는데 저 사업 계획이 혹시 말씀 한번 해주실래요?
네, 저희가 무독성 고무를 개발한 이후로, 어, 영업이 널리 널리 그 펼쳐가고 있는데, 영업을 저희 뭐 전 세계적으로 해서 이 무독성 고무를 갖다 널리 홍보하고 엔에스에프 사십이 인증을 고무업체로서 저희가 처음 인증을 받았, 받았고 미국에, 그럼으로써 지금 세계 각종 세계 그로 수출하는 제품 쪽에 저희 제품이 꼭 들어가야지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.
어, 어, 여기 보니까 대한민국 지식경영 대상도 받으셨는데 아무튼 사회적으로 좋은 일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혹시 그 봉사활동이나 이렇게 뭐 불우이웃 돕기 또는 뭐 사회사업, 그러니까 지속 가능 기업으로서 뭐 역할을 하신 게 혹시 있습니까?
네, 있습니다. 그래도 뭐, 뭐 소년소녀라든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여러 방면에 그 회사를 갖다 경영하면서 남는 이윤을 가지고 좀 나눔 행사를 동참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하려고 노력하는 겁니까? 한 겁니까?
아, 한 것도 있고요. 앞으로도 더 지속적으로 더 추가로 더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우리 이제 서사님 마지막으로 이제, 어, 아시아로하스산업대전에 참가하셨는데 기업도 홍보 많이 하셨고 서사님 회사에 올해는 혹시 그 가상적으로 어, 매출액을 얼마 정도 올해 계획하고 있나요? 좀 어려운 시기지만.
네, 작년 대비해서 올해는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 마지막으로 우리 저, 어, 이 저 영상은 많은 국민이 보고 있고 또 정부에서도 보고 있는데 뭐 인사말 한마디 하겠습니다.
전 요즘 제조업이 힘들지만은 더 열심히 해서, 어, 나라에 기여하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